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으로 영상의 자막을 만드는 프로그램 VREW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해서 VREW의 웹사이트로 가주세요. 여기서 무료 다운로드를 눌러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 후 실행하면 이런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가장 먼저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영상을 불러오시면 되는데요. 저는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을 불러올게요. 열기를 누르면 언어 선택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한국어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인공지능이 문장을 추출하고 음성을 분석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제 영상이 150메가 정도 됐는데 약 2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분석이 끝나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여기서 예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분석이 다 끝나는데요. 편집을 시작하기 전에 프리뷰 창의 위치와 크기를 설정할게요. 먼저 설정 탭에 프리뷰 위치 설정을 누르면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위쪽과 좌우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왼쪽으로 할게요. 그리고 프리뷰의 크기는 프리뷰와 자막창의 경계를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편집할 건데요. 컷과 자막의 기능을 아셔야 돼요. 컷은 해당 클립의 길이를 조절하고 구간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막은 해당 컷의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재생 방법도 다른데요. 컷에서 재생하면 다음 컷으로 쭉 이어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안개를 사용해서 미스테리한 느낌을 만들어 볼게요. 보셨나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집니다. 반면에 자막에서 재생하면 해당 컷만 재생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가 느껴지시죠? 다만 자막에서 재생할 땐 스페이스가 아니라 Command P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 VREW의 음성인식이 100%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들으면서 수정해 주셔야 돼요. 자막을 수정할 때 클립을 합치거나 나눌 수도 있습니다. 먼저 가장 위에 있는 클립 두 개를 하나로 합쳐볼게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두 개를 선택해 주시고요. 편집에 클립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두 개가 하나로 합쳐졌죠? 이번엔 하나의 클립을 두 개로 나눠볼게요. 먼저 자막을 수정해 주시고요. 클립을 나누고 싶은 컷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엔터키를 누르면 클립이 나눠집니다. 이 방법으로 자막의 길이와 호흡을 조절할 수 있어요.
자막 수정이 다 끝났으면 자막의 폰트, 크기, 디자인을 설정할 수 있어요. 편집 탭 옆에 자막을 누르면 설정창이 뜨는데요. 먼저 네 가지 종류의 디자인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검은 테두리가 있는 자막이 있고요. 그 다음 배경, 기본, 마지막으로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 폰트는 컴퓨터 내에 설치가 됐으면 전체 선택 가능합니다. 폰트 바로 옆에 숫자를 클릭하면 자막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숫자는 자막 배경의 투명도를 나타내요. 그리고 단축키와 튜토리얼도 프로그램 내에서 제공을 하는데요. 도움말 탭에 가서 단축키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튜토리얼은 우측 상단에 있는데요. 여길 클릭하면 회사에서 운영하는 유튜브가 나옵니다. VREW 사용법을 직관적이고 쉽게 설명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VREW에서 만든 자막을 파이널컷 프로로 불러올게요. 파일에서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파이널컷 프로 XML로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 저는 테스트할 때 경로가 지정돼서 바로 내보내졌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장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실행한 다음에 상단에 파일에 가주세요. 여기서 Import에 가주시고요. XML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아까 내보낸 XML 파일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이벤트가 하나 생성되는데요. 그 안에 프로젝트 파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영상과 자막이 나옵니다. VREW에서 만든 자막이 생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제 이 자막들을 전체 선택해서 꾸밀 수가 있어요. 크기를 조절하거나 색을 바꾸는 등 디테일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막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디테일한 건 마지막에 후보정을 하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